이게 조금 더 시간이 단축되지. 그리고 맛은 골고루 퍼지니까 맛이 괜찮고. 이게 쓰는 사람 근데 이걸 시간 체크를 잘해야 돼. 잘못하면 태워 먹을 수 있으니까. 조금 끓일 때는, 많이 끓일 때는 안 태워 먹는데 조금 끓일 때는 태워 먹을 수 있어. 그거를 조심해야지. 이제 쓰는 사람이 설명을 잘 듣고 쓰는 사람이 잘 써야 돼. 이거는.
형님, 엄나무 갈비탕 저 탕에다가 이 저 밥을 해가지고서 먹게 했을 때 어떤 좋은 점이 있어요?
아, 저 인덕션 밥솥 거기다 할 때는 첫째 색깔이 안 변해. 압력밥솥 오면 3시간 후에는 색깔이 변하거든. 노랗게. 이거는 하루 이틀 지나도 절대 색깔이 안 변해. 맛이 똑같아. 예를 들어 밥에서 냉장고 넣어놨다 밥을 전자레인지 데피잖아. 똑같아. 밥 허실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지. 손님들도 예를 들어서 이틀 된 걸 한번 해봐서 테스트를 똑같아. 금방 한번 보고 전자레인지 3분만 돌리잖아. 똑같아. 그러니까 색깔 안 변한다는 게 너무 장점이야 이게.
온장고에다가 보관을 해놔도 전혀 냄새도 안 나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온장고도 너무 온장고마다 틀려. 온장고 잘못된 온장고 넣으면은 하루 만에 냄새 날 수도 있고, 또 쌀을 너무 셔는 오래된 걸 하면은 온장고에서 반나절 만에 냄새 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야 그거는.
이제 인덕션 밥솥에다가 해서 밥을 보관했을 때는 이게 그 인덕션의 원리 때문에 IH다 보니까 이제 그런 냄새도 안 난다라는 거죠.
그렇지. 예. 근데 냄새 안 나는데 간혹 가다가 혹시 주방에서 실수로 쌀을 씻어놓은 지가 하루 넘었다 그러면 조금 냄새 날 수도 있어 그거는. 근데 금방 쌀 씻어가지고, 근데 쌀을 30분 불려갖고는 안 돼. 최하 1시간 불려서 해야 물을 넉넉히 잡아야 쌀이 찰져. 근데 이제 찹쌀 섞어서 하면은 더 밥맛이 더 좋고, 이게 그러니까 물을 적게 잡으면 버실버실 하는데 물을 조금 넉넉히 잡으면 아주 밥이 찰지고,
가스밥솥보다는 어때요?
가스밥보다는 훨씬 낫지. 그것도 똑같아. 압력밥솥이잖아. 가스밥솥도 50인분짜리. 근데 이거는 밥 하고 난 다음에 한 10분 정도 있다 풀면은 밑에가 다 달라붙은 것도 위에 떠. 그래갖고 그렇게 탄 게 많이 없어서 이거는 다 활용할 수 있다는 게 밥이 많이 나와. 다른 거는 밑에 눌러붙어서 밥이 한 5공기 이상은 허실이 있거든. 근데 이건 그 허실이 없다는 거야. 밥맛이 좋아 하여튼. 일단은 색깔 안 배는 게 너무 장점이야. 근데 대부분이 이 주방에서 밥 하는 아줌마들이 이 스트레스 받는 게 손님 없어서 밥을 5시간 해놨다 그러면 온장고 들어가 있을 때 색깔 변하니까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근데 이거는 그럴 손님 없으면 빼서 냉장고 넣어놨다가 그냥 전자레인지 돌려줘도 금방 한 밥하고 똑같아. 그 장점. 색깔 자체가 변하질 않으니까. 3일 된 것도 내가 테스트를 해봐서 색깔이 안 변해. 아주 좋아 저거는.
저 인덕션 렌지는 저기도 아마 만두도 찜도 하고 뭐 튀김도 하고 뭐도 다 하는데 어때요?
음.
주방 안에서 써보면?
일단은 육수 할 때 아주 좋고, 육수 끓일 때, 그리고 만두 찔 때도 금방 시간이 단축되고 맛도 골고루 퍼지고, 또 뭐야 저 튀김 할 때는 좋긴 좋은데 조금 용기가 깊어야 돼, 튀김 때는.
예.
근데 괜찮아.
음.
용기만 보강하면 돼, 튀김 때. 옷 똑같아.
튀김 맛도 바삭바삭해요? 어.
그러니까 온도 설정만 해놓으면, 저 사실 간편하게 돼 있어서 복잡하지 않아서 좋아, 저거는. 근데 좀 <laughs> 기계를 모르는 사람들은 조금 헤매지. 근데 저 같은 게 많이 써보다 보니까 아주 유용하게 써먹고 있어. 뭐든 다 돼. 저기다가 뭐 다용도로 다 돼.
예.
뭐 나물을 삶을 때도 저거다 해도 금방 되고 다 돼, 저기다. 뭐든지.
그럼 튀김, 뭐, 뭐,
찜, 뭐, 그다음에 뭐 삶는 거.
다 돼. 삶는 거 육수 낼 때, 육수는 가스에다 올리는 거보다 인덕션으로 하면 단축돼. 시간이 엄청.
형님 이 낮은 렌지 육수를 막 150가론짜리 이렇게 썼잖아요.
음, 음, 음.
그렇게 썼을 때 기존의 가스에서 나오던 육수 맛하고 여기에서 나오던 육수 맛하고 어때요?
맛이 골고루 퍼지지, 이 인덕션 이 렌지는. 근데 가스는 그 가스 난 단데만 좀 탄 게 있거든. 이건 탄 게 없고 밑에서 골고루 치고 올라와 주니까 다 퍼져.
어.
퍼져서 아주 좋아 이게.
시간도 단축되고.
시간도 한 예를 들어서 7시간 끓인다 그러면 한 6시간만 1시간 단축되고 맛이 더 일부러 골고루 분포가 되니까. 그리고 염도계를 재보니까 인덕션은 작동될 때는 염도가 안 먹어. 전자파 때문에 염도가 안 먹어. 그거 다 끈 다음에 염도를 체크하면 그 100% 맞고.
아,
이게 다 테스트를 해봐야 돼. 그래서 이게 실용적인 거야 이게.
아,
근데 일반 사람은 일반 가스에다 그 염도 이제 육수를 재면 염도를 재잖아 다. 근데 인덕션은 그 염도가 안 먹어. 작동될 때는 다 끄고 나서 이렇게 염도를 측정해야 돼.
아, 그러면 이게, 아, 인덕션을, 가스를 먼저 사용하셨잖아요.
예, 예,
가스를 사용하시고 인덕션을 또 같이 겸해서 쓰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근데 어떤 점이 좋은 게 있어요?
일단은 가스비가 엄청나게 단축된다는 거. 돈이 얼마 안 세이브가 엄청나게 된다.
음, 음,
그리고 첫째 주방에 냄새 안 난다는 거.
네.
그리고 또 전기세도 절감되는 이유가 환풍기를 안 틀기 때문에, 예를 들어 육수를 1시간 끓였을 때 환풍기 틀으면 이 전기세가 많이 나오거든 이게. 근데 그 팬을 안 돌리니까 전기세가 세이브가 되고 여러 가지가 세이브가 되는 거죠 이게.
그렇죠. 아, 그러면 결국에는 그거를 지켜보고 서 있은 시간이 한 시간이 단축이 되면 그 시간 동안 다른 일을 볼 수 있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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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타이머 맞춰놓고 그냥 쉬든가 아니면 다른 거 하든가.
예.
그리고 첫째 이제 이제 일산화탄소 가스 냄새 이걸 안 맡아서 건강에도 아주 좋고요.
예. 그렇죠.
예, 이거 가스를 사용하면은 이 일산화탄소 냄새 환풍기 아무리 잘 튼다 해도 냄새가 우리 인체에 들어오면 몸에 안 좋거든요, 이게.
그렇죠.
근데 인덕션은 그럴 일이 전혀 없으니까 여러모로 장점이 많아요, 인덕션.
그러니까. 근데 이제 초기에 이제 구입할 때 비용이 조금 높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거를 어떻게 처음에는 그 과감한 조금 약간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예, 그 가스비 예를 들어 몇 개월치, 이걸 몇 개월치 가스비를 예를 들어 한 달에 100만 원씩 낸다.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뭐 그냥 겸용으로 썼을 때 가스비가 한 30만 원 나온다 그러면 한 달에 70만 원이 세이브가 되는데 그 5, 6개월 안에 다 뽑고 남아. 그 금액을.
아, 그거.
천만 투자비만 들어가지 뭐 내가 볼 때는 한 몇 개월 안에 다 그 값을 빼고 남아요.
아,
그리고 몸 건강도 좋아지고 주방 이럴 때 최고 팬 잡는 사람들이 가스 냄새 때문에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그 냄새가 없으니까 아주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또 시간이 단축되면 쉬는 시간도 늘어나고.
그렇죠. 그리고 공간 활용을 또 많이 할 수 있다는 시간 활용을 그 인덕션으로 하는 동안에 타이머 맞춰놓고 하는 동안에 다른 거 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거 보다가도 잘못하면 일반 가스는 깜빡하면 다 넘치는데 이거는 그럴 일이 없다는 거.
음. 예. 음.
여러모로 장점이 많아요, 인덕션이.
그 조작할 때는 처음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요?
예. 조금 이제 조금 힘들긴 힘든데 어차피 가게 시작하는 이유는 한 3, 4개월 안에 그 금액을 뺀다 생각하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음. 하긴 요리하시는 분들은 금방 하시죠, 컨트롤을.
그렇죠. 예, 예,
예. 아. 손님들이 밥맛, 그러니까 기존에 가스로 밥을 하셨을 때 손님들이 밥을 뭐 어디든지 비슷한 맛을 먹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인덕션으로 해서 밥을 해서 나갔을 때 손님들 반응은요?
예, 예. 손님 반응이 좋아요. 그래서 처음에 보실보실하는 것 같은데 밥맛이 씹히는 맛이 쌀맛이 살아있으니까.
예.
근데 이제 압력밥솥 가스로 했을 때는 간혹가다 손님들한테 태클이 걸려요. 그렇게 걸린 이유가 밥 색깔이 좀 시간이 한 3시간 지났는데도 변한다든가.
예.
근데 이거는 제가 한 2달 지금 써봤는데 단 한 건도 태클이 없었어요, 손님들한테.
그러니까 음식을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내주시는 입장인데 음식에 대한 자신감이, 그죠?
그렇죠. 더 생기는 거죠, 자신감이.
예.
그리고 손님한테 태클, 한 팀이라도 태클 걸리면 음식점은 조금 속상하거든. 근데 한 탄 한 건도 태클이 없기 때문에 너무 기분 좋은 거죠.
그렇죠. 예. 아, 예.
그 자신감이 생기고.
아, 그리고 여기 그 갈비탕, 예, 서울흥에,
예, 예, 예. 예, 서울은 엄나무 갈비탕.
예,
엄나무를 활용 많이 하기 때문에 엄나무를 보통 육수, 이 낮은 연도 육수 할 때, 인덕션으로 할 때 한 7시간 끓여요. 가스로 했을 때는 한 8시간 끓이는데 여기는 한 6시간 반 정도 단축되면서 맛은 더 맛있고 깊은 맛이 나죠.
아,
골고루 분포가 되니까 예를 들어서 무라든가 약재를 넣었을 때 은은하게 했을 때 약재의 성분이 많이 나오는데 가스는 너무 세면은 계속 그 시간 7시간 내내 환풍기를 들여야 돼요. 그럼 그 전기세가 어마어마해 또. 근데 인덕션은 그럴 일이 하나도 없다는 거야.
아,
이게 아주 장점이에요. 일석이조예요, 이게 인덕션이.
그럼 만족하시나요?
어우, 엄청 만족하죠.
음,
나는 지금 손님들한테 지인들, 이 식당 하는 지인들한테 오시면 이거 한번 활용하라고 내가 지금 홍보를 많이 해줘요, 제가.
음,
내가 써본, 저도 37년 식당을 했기 때문에 주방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떤 도구도 쓰고 싶어. 근데 이제 단지 단가 때문에 단가를 분할로 해주라면 분할로 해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담이 없을 것 같고, 그만큼 내 건강도 챙기고 전기세 절감, 가스비 절감 다 절감돼요.
음,
여러모로. 그 손님들한테 반응도 좋고.
그러니까요.
예.
아, <laughs> 아, 그러면 갈비탕이 어떻게 보면 메인인데, 거기에 밥맛까지 좋으면 완벽한 거네요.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원래 음식점에 밥이 생명이에요. 밥이. 어떤 음식점을 가더라도 밥이 맛있어야지 그 집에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밥이 맛이 없으면 손님들한테 태클이 걸려요, 무조건. 일단은 밥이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밥이.
네,
근데 인덕션 밥이 보니까 시간 타이머 딱 120도로 돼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건들 것도 없이 그냥 취사만 누르면 자동으로 딱 시간 되면 보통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는 26분, 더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는 20분, 찬물 부었을 때는 36분.
네.
이 시간별로 다 틀려요. 근데 밥을 때 급하다 그러면 뜨거운 물 부으면 한 20분 정도 되니까 엄청 단축되고 시간이 다 틀려요.
시간이 벌써.
그러니까 이걸 주방에서 이제 초보자들은 힘들겠지만 많이 써본 사람들은 그 룰을 알아요.
네. 그죠. 컨트롤 하다 보면 금방 잡겠네요.
그렇죠. 쌀을 항시 불려놓아야 한다는 거.
예.
그리고 불려놨다가 쓰면 밥 금방 되니까 한 20분 만에 밥 되면 손님 잠깐 한꺼번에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음,
보통 20인분에서 한 30인분 안쪽으로 해야 밥이 더 맛있어요.
음. 아, 야,
자주 하면 되니까.
그렇죠.
예.
아, 그러면 여기, 예, 서오릉이에요?
네, 서오릉.
아, 서오릉.